하얀 배추속같이 깨끗한 내음의 십이월에 우리는 월동 준비를 해요. 단 한마디의 진실을 말하기 위하여 헛말을 많이 했던, 빈말을 많이 했던 우리의 지난 날을 잊어버려요. 때로는 마늘이 되고, 때로는 파가 되고, 때로는 생강이 되는 사랑의 양념, 부서지지 않고는 아무도 사랑할 수 없음을 다시 기억해요. 함께 있을 날도 얼마 남지 않은 우리들의 시간, 땅속에 묻힌 김장독처럼 자신을 통째로 묻고 서서 하늘을 보아야 해요. 얼마쯤의 고독한 거리는 항상 지켜야 해요. 한겨울 추위 속에 제맛이 드는 김치처럼 우리의 사랑도 제맛이 들게 참고 기다리는 법을 배워야 해요. 비움달 십이월이다. 기다림의 계절이다. 나무는 늦가을부터 잎을 떨군다. 제 몸을 쳐서 투명해진다. 그래야 겨울을 난다. 자신을 키워낸 것들 고마워서 붉게 물들이고 가을을 수 놓게 하곤 이내 잎을 떨군다. 잎은 멀리 가지 못하고 겨우내 나무의 이불이 된다. 자신의 전부를 바치고 비워내어 투명해진 것들이 맨몸으로 겨울을 맞는다. 그 혹독한 추위에 맞선다. 부서지지 않고는 아무도 사랑할 수 없다는 시인의 말을 음미한다. 부서진 것들이 서로 부둥켜 안고 익으면 제 맛을 낸다. 세상은 제 맛을 내며 사는 것들로 아직 살만하다. 희망이 남은 까닭이다.